네, 안녕하세요. 다원수학의 김대훈입니다. 오늘은 이제 진명여고 1학년 학생들 시험이 다 끝났는데 그중에 수학 시험이 어떻게 나왔는지 분석을 조금 해보고 2학기 내신 대비를 위해서 이번 여름방학에, 당장 여름방학이 시작이죠, 곧 여름방학에 어떤 것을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할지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이번 기말고사가 어떻게 나왔는지 분석을 조금 해보고 연계 내용을 살펴보고 2학기 내신 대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coughs> 자, 이번 1학기 기말고사 전체적인 포맷은 뭐 항상 나오던 대로 똑같았어요. 객관식이 16문제 70점 배점이 있었고, 이제 단답형이 6문제 총 배점이 30점. 뭐 그대로 나왔고 이때까지랑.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문제 유형들은 이제 모의고사를 변형해서 나온 문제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 뭐 시험 시간이 50분밖에 안 돼서 부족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도 뭐 여전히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시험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번에는 계산이 복잡한 문제가 다수였기 때문이 아마 큰 비중을 차지할 거예요. 계산이 복잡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번 단원이 단원인지라 단원이 계산 위주의 단원들이 많았거든요. 이번 특히 1학기 범위에서는. 그래서 이제 계산이 복잡한 문제가 많이 있다 보니까 초반부에, 초중반부에 조금 쉬운데 계산이 복잡한 문제니까 학생들을 꼭 맞춰야 하겠죠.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을 거고, 그렇다 보면 이제 뒤에 모의고사 유형의 문제들은 아예 건들지도 못하는 일이 발생을 했을 거다라고 저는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이따가 마지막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연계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면 뭐 진명은 항상 부교재 연계율이 되게 높죠. 이번에도 EBS 올림포스 이번 부교재에서 총 14문제가 뚜렷한 연계점을 찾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뭐 퍼센트로 살펴보면 약 65%를 차지하고 있었고, 이제 모의고사 변형 문제들 중에서도 아, 얘는 확실히 이 문제를 변형했구나 라는 문제는 정확히 두 문제 있어서 항상 두 문제씩은 꼭 나오거든요. 그런 게. 이제 그 두 문제를 조금 살펴보면 형태만 보시면 돼요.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이번 시험에 나왔던 13번 문제고 오른쪽에 있는 게 원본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상황이 똑같아요. 상황이 똑같고 문제의 형태만 조금 바꿔둔 거예요. 바꿔둔 거. 그래서 이 원본 문제를 분명히 풀어본 학생이라면 아, 우리 풀어봤던 거네 하고 쉽게 풀 수 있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이제 문제가 될 모의고사 변형 문제가 객관식 마지막 문제였던 이번 왼쪽에 있는 16번 원본 문제고, 이번 시험 문제고, 얘의 변형 원본 문제가 20년도에 출제됐던 고1 9월 모의고사의 18번 문제예요. 얘도 이제 살펴보면 문제 형태는 조금 다른데 그림이랑 상황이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얘도 분명히 원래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봤던 학생이라면 우리 풀어봤던 거네? 하고 객관식 마지막 문제 16번이긴 하거든요. 객관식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긴 했지만 원래 원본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봤던 학생이라면 분명히 감을 찾고 풀 수 있었을 거다라고 저는 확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명은 특히 모의고사에서 변형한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건 여전히 중요할 것 같고, 이때까지 당연히 중요했고 앞으로도 아마 모의고사 변형 문제들은 꾸준히 낼 거예요. 진명에서는. 이때까지도 그래왔고. 그래서 앞으로 2학기 내신 대비를 위해서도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내는 연습은 분명히 필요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네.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이번 기말고사에 대한 총평을 조금 해보면 올림포스 연계율이 되게 높은 건 사실이에요. 1학기 중간고사 때도 그랬고 뭐 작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근데 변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연계율은 높지만 그 난이도는 낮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도 연계율이 되게 높았어요. 65%. 근데 그 대부분이 이제 13번 앞까지, 아니면 단답형에서 뭐 처음 한 두 문제 정도, 객관식은 13번 앞까지, 단답형은 처음 두 문제 정도. 좀 쉬운 문제들만 연계를 해서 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잘하는 학생들이라면, 이미 잘하는 학생들이고 선행도 많이 된 학생들이라면 굳이 올림포스를 많이 풀어볼 필요는 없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고난도 문제들, 이번에는 객관식 13번 정도부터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거든요. 이제 단답형에서는 뭐 세 번째, 네 번째 문제 정도, 3, 4, 5, 6 이렇게 네 문제 정도가, 걔네들은 대부분이 모의고사 변형이에요. 이제 모의고사를 변형을 해서 원본 문제를 그대로 찾을 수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보여드렸던 객관식 13번, 16번 같은 문제들도 있고, 그게 아닌 다른 문제들은 이제 원본 문제를 뚜렷이 찾아내기는 힘들지만 분명히 모의고사 유형의, 모의고사에서 몇몇 문제를 이렇게 융합해 놓은 그런 형태의 문제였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전략적 선택이 되게 중요한 게 진명여고 수학시험지예요. 뭐 예를 들면 사실 선행도 많이 안 돼 있고 이제 엄청 좋은 점수를 노리긴 힘들다 라는 학생들이라면 차라리 시험 직전이라면 올림포스만 죽어라 여러 번 반복해서 푸는 게 되게 중요할 거예요. 이번에도 제가 직접 계산을 해봤는데 EBS 올림포스에서 연계된 문제들만 다 맞춰도 60점은 나와요. 물론 60점이 목표인 친구들은 하나도 없겠지만 첫 스타트가 60점이 되어야 거기에 70점, 80점까지 노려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올림포스에 있는 문제들만 정확하게 다 맞춰도 60점.
나오니까 거기에 조금 더 살을 붙여 나가는 step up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공부가 많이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이라면 올림포스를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하고, 이제 올림포스 문제들을 완벽히 다 풀 줄 알고 이제 어느 정도 상위권, 중상위권 친구들이 최상위권으로 가기 위해서 풀어봐야 될 문제들은 모의고사 문제들이에요. 근데 되게 제가 아까 마지막에 설명드리겠다고 한 부분 중에 하나가 시간이 부족한 이유가 계산이 복잡한 문제가 많아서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가 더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객관식 13번부터 그리고 단답형은 뭐 세네 번째 문제 정도부터 이제 고난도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들이 등장을 하는데, 걔네가 그냥 마냥 난이도가 어려운 게 아니고 사실 딱 봤을 때 학생들이 풀기 싫게 생긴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딱 봤을 때 얘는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사실 막상 풀어보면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막상 이렇게 한 커플 한 커플 벗겨보면 되게 우리 그동안 많이 풀어봤던 유형의 문제들인 건데, 이제 중상위권 학생들, 최상위권이 아닌 학생들이 보기에는 오, 많이 어려워 보인다, 얘는 못 풀겠다 하고 이제 지레 자기 혼자서 겁을 먹기 마련인 그런 문제들이 13번쯤부터 단답형은 뒤에 한 세네 문제 정도가 그렇게 생긴 문제들이에요. 이제 그래서 최상위권이 아닌 학생들이 그런 문제를 봤을 때 이제 풀이 방법을 바로 생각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접근을 하려고 하려고 하다 보면 막히는 부분이 생길 거고, 거기에서 이제 시간 부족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최상위권 학생들이야 어떤 걸 풀든 아무리 어려운 걸 많이, 어려운 문제를 그냥 많이 풀어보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고, 최상위권으로 가기 위한 이제 중위권, 중상위권 학생들이 풀어봐야 될 문제들은 모의고사 문제들이 맞고 어려운 문제들이 맞지만, 그냥 단순 시중에 있는 모의고사 문제들, 어려운 문제들을 나열해서 걔네를 쭉 풀어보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 물론 그런 것들도 무조건 많이 풀어봐야 되겠죠. 수학은 절대적인 양이 필요하니까. 근데 이제 그런 문제들을 조금 변형해서 몇 개를 이렇게 융합해서 어려워 보이게끔 만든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연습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저는 제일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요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이번 여름방학 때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거고, 이제 2학기 단원은 1학기 단원이랑 비교해서 뭐 1학기 단원은 계산이 위주인 단원들이 많았지만 2학기 단원은 집합, 명제, 함수 그리고 경우의 수까지 약간 개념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 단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1학기 때에 비해서 계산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개념적인 부분에서 약간 구멍이 나 있으면 분명히 좋은 점수를 받긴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에는 2학기 내신 대비를 위해서는 개념부터 탄탄히 쌓아가면서 이제 고난도 문제들에 접근하는 연습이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번 여름방학 제 수업을 그렇게 설계를 해뒀고, 제 수업에 대한 안내 영상들도 이 유튜브 채널에 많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참고하셔서 이제 이번 여름방학을 꼭 알차게 보내서 2학기 때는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